지난 12월 24일 태국 상공을 박차고 오른 전투기들이 캄보디아 적진 깊숙한 곳으로 향했습니다. 주력기인 F-16 대신 투입된 기체는 바로 한국산 T-50TH. 직선거리 400km라는 고난도 중심 타격을 위해 한국의 기술력이 선택된 겁니다. 목표는 범죄 조직을 비호하던 군사시설. T-50TH는 바늘귀를 뚫는 정밀 항법으로 6발의 폭탄을 투하, 적의 거점을 단숨에 초토화했습니다. 이번 공습은 우리 국민에게도 남다릅니다. 한국인을 대상으로 인신매매와 사기를 일삼던 범죄 소굴을 우리 손으로 만든 전투기가 응징했기 때문입니다. 영공이 뚫리자 민간인 학살이라며 거짓 선전전에 나선 캄보디아. 하지만 한국산 무기의 날카로운 칼날 앞에 그들의 기만술은 힘을 잃었습니다. 훈련기를 넘어 핵심 공격 자산으로 대한민국의 기술이 전 세계의 정의를 지키고 있습니다. 한국 최고라고 생각한다면 댓글에 한국 하트를 남겨주세요.